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요즘에 또 유행을 한참 하고 있다는 Italian Brainrot라는 밈을 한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이 상어랑 나이키 이거 제가 쇼츠에서 몇 번 봤거든요. 이 이름이 트랄랄레로 트랄랄라야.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이게 왜 유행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영상이 있더라고요. 한번 보자고요.
Bombardiro Crocodilo. Un fottuto alligatore volante che vola e bombarda i bambini. Capu, capu, cappuccino, assassino!
아, 얘는 카푸카푸 카푸치노야?
Assassini!
아니, 이거 카푸카푸 카푸치노 이거 이런 식으로 만들면은 그냥 우리 한국에도 있잖아요. Very very strawberry 이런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Very very strawberry 이런 식으로 <laughs> 이탈리아식으로만 말하면 되는 거 아니야? Very very strawberry 카푸 카푸 카푸치노 똑같은 거 아니야 이거?
Brr, brr, patapim, il mio cappello è pieno di slim. Nel bosco fitto e misterioso.
부르르 파타핌.
Inni, octopussini. Bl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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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ctopussi.
옥토푸시니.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Questo piccolo animale vive sul fondale marino e si gode la sua Boneca Ambalabu.
이거 마음에 들어요. 이건 귀엽다. 이건 뭐야?
Entitas jahat yang banyak meresahkan masyarakat akhir-akhir ini membuat para ilmuwan berpikir keras untuk mencari cara
개구리에 사람 발에 바퀴가 달렸는데요? 이건 좀 흉측하다. 이게 약간 불쾌한 골짜기 이런 느낌인가 봐. 그래서 약간 좀 사람들이 딱 시선이 쏠려가지고 유행을 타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몬스터 뭐뭐 있는지 살펴보니까 얘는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얘고 <laughs> 얘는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얘가 약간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폭격기 쓰는 애고 얘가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야. 야구방망이를 들고 있는 갈색 나무토막 캐릭터 토마스 기관차를 닮은 얼굴 탓에 불쾌한 골짜기를 강하게 유발한다. 그래, 이런 약간 불쾌한 골짜기 같은 느낌이야 이게. 얘가 제일 세대. 타타타 사후르. 얘는 퉁퉁퉁 사후르 친구인가 봐. 아, 이거 뭐야? 파타스파. 아, 나 얘 마음에 들어. 블루베리니 옥토푸시니. 이거 나 마음에 들어. 나 얘는 좀 귀여운 것 같아요. 블루베리랑 문어랑 합친 거래. 이 블루베리 약간 꼭지 부분 이렇게 해갖고 너무 귀여운데요? 이거는 좀 마음에 들어요. 약간 피규어로 내도 잘 될 것 같아. 이거는 나 개인적으로 one pick. 와, 이건 또 뭐야? 이건 혼종인데? 트리파, 트로파, 트랄랄라, 릴리리, 릴라, 퉁퉁, 사우르, 보네카, 퉁퉁, 트레릴라로, 트랄랄레로, 트리피, 트로파, 크로코디나. 이거는 뭐 다 섞어놓았는데 얘가 최강 아님? 싸우면? 아니, 뭐 다 섞어놨어. 이게 뭐야? <laughs> 레전드 웃기네. 아니, 이게 이런 식으로 좀 유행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거는 요즘에 이 유행하는 밈을 가지고 제일 강하다고 소문났던 퉁퉁퉁퉁퉁퉁퉁퉁퉁 사후르가 주인공인 그런 공포 게임을 찾아왔습니다. 게임 이름이 퉁퉁스 나이트메어야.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Hold to open your eyes. F키를 꾹 눌러가지고 눈을 떠라. 아, 눈 뜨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네. 오, 여기 제 방인가 봐요? 뭐야? 뭐야? 아, 1시에 자서 매우 피곤하대. 아, 더 자야겠대. 오케이, 알람을 끄고 더 잡시다. 자자. 아니, 알람을 왜 맞춰놓은 거야? 뭐야? 누구세요? 누가 노크를 한 거지? 어떻게 일어나? 뭐야? 잤다, 잠들었다 깼다. 아, 이게 뭐야? 요즘에 컴퓨터 이렇게 미니컴으로 나오나 봐요. 이게 뭐야? <laughs> 아니, 핸드폰에 이렇게 연결해서 쓴다고? 똑똑한데? 어? 헤헤이. 뭐, 움직여지지가 않는데? 헤헤이. 아! 아! 내 머리! <laughs> 뭐야? 역시 퉁퉁퉁 사후르. 깼음. 여긴 어디야? 이 공간은 뭐지? 뭐지? 미로 같은 데 왔는데? 또 뭐가 깜빡인다. 뭐가 있어요? 아, 이곳에 나가기 위해서는 음식을 6개 모으래. 음식 하나 겟. 뭐야? 퉁퉁님? 뭐야, 씨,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달려야겠는데? 꽤 빠른 것 같은데요? 여기 있다, 음식. 아, 이렇게 6개를 다 모아야 된다. 저기 있다. 저기도 있다. 안 돼! 잡혔다! 여기? 이건 뭐야, 이 도끼는? 저기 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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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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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막다른 길이야! 아, 나 왜 자꾸 여기 막다른 길로 와. 아, 하나 남았었는데 아깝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어, 찾았다, 찾았다. 아, 다 찾았는데. 젠장아, 이 못생긴 녀석아. 아, 겁나 숨겨놓네, 진짜. 다 찾았는데. 왜 하필 막다른 길이야. 또 옆에서 나온다, 또 옆에서 나온다. 미친. 됐다. 다 찾았다, 다 찾았다. 뒤에 있고요. 잘 찾아 나가기만 하면 돼. 길 어디야? 아, 막다른 길이야. 어떻게 피했어, 어떻게 피했어. 아, 어떻게 피한 거야? 오, 찾았어, 찾았어, 찾았어. 아, 찾았어, 찾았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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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고. 이렇게 놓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내 뒤에 바로 있었는데? 근데 안 죽는데? 갖다 놓기만 하면 되나봐. 스페이스. 쉿. 뭐야? 된 거야? 깬 거야? 깬 거야? 아닌가? 뭐야? 5시. 뭐야? 뭐야 이거? <laughs> 깜짝이야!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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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죽은 건가? 와, 나 깼다, 깼다, 깼다. 오, 이게 무슨 꿈이야. 개꿈이지 뭐. 퉁퉁 사후르? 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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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불을 켜래요. 3시야?
국수를 먹는데. 먹는 꿈 꾼 거야, 그니까 결국에는? 배고파서 깬 거야? 사후르한테 맞아서? 아, 뭐야! 엔딩! 승리! <laughs> 내가 이겼다, 퉁퉁 사후르 이 녀석! 와! 깼어요! 역시 끝까지 가면 내가 이겨. <laughs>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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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hur. Anomali mengerikan yang hanya keluar pada sahur. Konon katanya kalau ada orang yang dipanggil sahur 3 kali dan tidak nyaut, maka makhluk ini datang di rumah kalian.
이거 뭐야 이게?
Hi, seremnya. Tung tung ini biasanya bersuara layaknya pukulan kentungan seperti ini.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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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Share ke teman kalian yang susah sahur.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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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ung.
<laughs> 진짜 뇌가 녹는 밈이다. 아, 퉁퉁 나이트메어 게임 여기까지 깨보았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